수행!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마음의 정원, 당신의 부처님 마음, 내 마음, 부처님 법, 전합시다. 절로 절로 저절로 수행 온앤오프.
합장은 손바닥 장자, 합할 합자 해서 손바닥을 합치는 걸 합장이라고 해요. 근데 이 두 손을 합쳤죠. 근데 이게 뭐냐면 이 하나는 중생의 마음, 이 하나는 부처님과 같은 마음, 이거 두 개가 합쳐졌습니다. 그러면 둘이 아니라 하나예요. 그죠? 세 번을 잘 해볼게요.
환영합니다. 네, 너무 든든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있는 존재로만으로도 힘이 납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 시작이 발원문과 청규를 읽으면서 1박 2일 동안 이 무더운 여름에 또 너무 바쁜 일상을 잠시 접어두고
거룩한 부처님 가르침을 전해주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. 오늘 저는 세속의 삶에서 잠시 벗어나.
안녕하세요.
강사님이지, 레크레이션.
자, 같이 수행! 그렇죠. 이제부터 노는 겁니다. 박수! 오! 이걸 누구 안 나오? 그냥 이거만 누구 안 나와요? 자, 말씀해주세요. 오케이. 자, 어떻게, 에스파! 슈퍼노바! 오! 이거 사실 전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. 슈퍼노바 정답!
Some kind of supernova.
인공?
눈물.
1박?
2일.
무한?
도전.
손목?
발목.
얘가 좀 되게 심각해. 손목.
네, 조별로 농성 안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들리시나요? 제가 받은 고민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머리로는 그려지고 있습니다. 직장 생활도 일상생활도 열심히 하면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.
무장무애 무장무애 속뜻 날려버리세. 부전인원 옴 비로기제 사바하 옴 비로기제 사바하 옴 비로기제 사바하 옴 비로기제 사바하. 금일 2차 인연 기도공덕으로 청년법회 금일 동참 제자 사대가 강건하고 육근이 청정하며 몸과 말과 뜻이 진실하여 일체 고통 여여지다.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.
발우 공양의 요 발우는 요 발우 그릇을 발우라 그래요. 세 가지 의미가 있고요. 첫 번째 의미는 부처님께 올린다는 의미로 공양. 두 번째는 내 몸과 마음을 기른다. 발우를 씻을 때는 반드시 발우를 들고 씻겠습니다. 반드시 발우를 들고 배 앞에서 가슴과 배 그 어디 중간쯤에 들고 씻는 겁니다.
살짝 피해서서 합장 저두 하고 들고 밖으로 나갑니다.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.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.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.
몇 번 그 명상을 하면서 어저께 사실은 좀 많이 놀랐어요. 저희 청년분들이 되게 많이 단단하다 이미, 그리고 깊다 이런 거 많이 느꼈고, 그래서 본인들이 각자 이렇게 고민을 상담을 해주는데 저 너무너무 많이 그 뭐랄까요, 그 말이 너무 옳거나 뭐랄까 깊은 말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자기를 믿고 잘 가셔도 별 문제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이렇게 절에 오면서 스님들께서 이렇게 일례를 해주고 이렇게 안내도 해주고 여러 가지 이렇게 인생 이야기도 해주고 하는 그거에 잘 이렇게 부처님 법 따라가면서 이렇게 가게 되면 좀 더 편안한 삶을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1박 2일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뭔지 모르게 막 가슴이 따뜻해지고.
처음에 이 수행이라고 하니까 저도 무겁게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을 좀 웃음은 빼고 평소에 장난치던 청년법회는 좀 단속시키고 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사실은 놓다라는 말에서 나온 게 놀다라고 맨날 말했는데 그냥 좀 편하게 가자 하니까 1박 2일 아무 사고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피곤하지만 그래도 잘 즐긴 것 같아서 이 여름불교학교는 성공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모두 박수.
마음의 정원 진관사 당신은 부처님이십니다. 부처님 마음 내 마음 부처님 법 전합시다. 저절로 저절로 수행 온앤오프.